녹화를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알려드리지 않고요. 소울나이트가 업데이트가 됐대요. 어? 이거 뭐지? 오, 원래는 이게 없고 요쪽에 판다 있고, 판다가 왜 여기 있지? 이거는 있는 거 저 봤어요. 판다는 없었는데 물뿌리개 안 가져가고 도박 한번 해볼까요? 오? 좋은 것 같아요. 좋네. 괜찮네. 이거 유튜브 분량 채우려면 한 10분 정도 되죠? 네, 10분만 할게요, 딱. 아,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스트리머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아! 이 녀석이 상자 먹고 가지고 뭐야? 만화 다는 거였어? 레이저 무기포, 게임 종료 보상, 무기 발사 속도. 에너지 물약 사용해주고요. 공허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직 원래 있던 무기가 제일 좋아요. 이 캐릭은 몰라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존나 세요. 존나 세다는 말도 욕은 아니죠. 오케이. 잠깐만요. 됐어요. 지금 2분이 지났네요. 네, 이 정도면 뭐가 이래요? 아저씨, 아씨. 아, 진짜. 이 녀석이.
녹스 맵 플레이어는 컴퓨터라서 키 설정도 해야 돼요. 솔직히 말하자면. 아야, 아야. 최종 열짝 사용해줍니다. 아래 먹고 갈까요? 제가 이 상자를 왜 캐놔냐면 마나가 없을 때 가끔 마나를 주거든요. 상자가. 일단 이거 사용해줍니다. 잠깐, 잠깐, 잘못 챙겼다. 아예 안 먹고 갈게요. 아, 상자. 아이씨, 없네. 제가 조금 말끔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거든요. 음악 틀어줄까요? 무슨 음악 좋아해요? 댓글에 달아주면 고맙습니다. 아니, 고맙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초등학생, 아니다. 초등학생이 아니지. 초등학생 맞나? 중딩이라고 봐야 되나? 일단 편집. 오, 뭐야. 신비의 상인. 화기가 아니야, 싫어. 응, 없어. 오케이, 무기작전. 스노우복스. 만화 소모하는 걸로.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만화. 오케이. 만화 소모 안 돼? 미친. 에너지 물약 살 거야. 아니야, 이미 했네. 썸네일을 이걸로 해야겠군요. 만화가 없다. 이거 원래 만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쓰고 다녀도 돼요. 아야. 버프. 얼어붙지 않고 적을 얼리는 시간이 추가되고요. 상자를 부를 때 물약이 떨어질 확률이 생깁니다. 레이저 무기포. 이게 제일 좋죠. 아야. 살까요? 아니야. 상자 이제 하면 그거 생길 확률이 높으니까, 아니, 있으니까.
오케이, 체력 물약. 오케이, 체력 물약. 오케이, 아, 오케이. 체력 물약 이거는 나중에 쓸게요. 감옥 표시는 뭐죠? 새로 업데이트 된 건가? 뭐야, 감옥 있잖아. 죄수 있나요? 유남생? 유남생? 어? 니가 거기서 왜 나와? 옆에 이거 갖다 놨나? 안 갖다 놨네. 어? 이거 살까요? 그래! 이거를 차라리 사고. 아래 가자. 여기서 돈 얻으면 되지. 돈 나와라, 돈 나와라, 뚝딱. 돈 나와라, 뚝딱. 제발 너 돈 좀 주라. 돈 줘, 돈 줘. 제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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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니야, 체력 물약 먹고 갈까? 먹고 가자. 아이씨, 참. 골드나. 아, 참. 아, 이거 사고 싶은데요. 광고부터 봅시다, 일단.
너무한다. 과금을 해야겠어.
여기 편집하면 돼요. 어차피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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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로블록스 스튜디오 20골드. 오케이. 오케이. 달콤한 말 이거 사주고요. <gasps> 수성원자로. 그냥 이거 가져갑시다. 정수기 한번 사용해주고. 난 안 단데. 아이 진짜. 김지훈 유튜브 아시나요?
이렇게 가까이서 때리면 얘가 정신을 못 차려요. 리오넬 호날두. 아, 이시국님. 오, 에너지 물약? 아, 살지 말자 하지. 아, 진짜 이시국님 저한테 축복을. 아니야, 저건 좀 상자 좀 털고 하자. 이시국님, 이시국, 아, 이시국, 아, 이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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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국. 역시 이 시국의 힘. 에너지 물약 합시다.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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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죄송합니다. 오! 형이 거기서 왜 나와? 형을 일단 죽여주고 막 아이템 나온다. 펫 죽여? 빨리 죽여? 죽이란 말이야? 빨리 죽여? 죽여? 빨리 죽여? 아, 많아. 아, 많아, 온나. 어? This is so 온나나. 음료 자판기. 수정활. 빰빰빰빰. 골드랑 마랑 얻어 갑시다. 아, 역시 고블린은 많이 나온다 했어. 이 녀석이, 이 녀석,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아, 이거 못 맞추고 있었네, 미친. 계속 맞추면 안 돼. 계속 맞추면 안 돼. 계속 맞추면 안 돼. 안 돼? 부활 있나? 오케이. 오케이. 음속 방이. 좀 좋은데? 응, 아니야. 단정학교 최대치요. 원서 산소 강화하고 코인과 에너지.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